어떡해! 거기가 와가지고 오빠 몸에 모아서 와, 진짜 힘들었다. 나 근데 왔어. 뭐야? 나 뭐, 아까 밖에서 말 안 해준가?
예, 11시 12분에 이쪽에 여기 신선대 뒤에 도착했고 11시 36분입니다. 지금 이제 신선대 자운봉 뒤에서 11시 36분까지 휴식을 취하고 다시 출발합니다. 원래 이제 마당바위로 내려가는 길은 이쪽으로 바로 해서 쭉 내려가는 게 제일 빠른 길이긴 한데, 워낙 길이 가파르고 저의 그 등산 철학과는 어울리지 않는 길이라서 약간 돌아가는 맛이 있긴 하지만 이쪽 주봉 쪽으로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이제 길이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걷기가 좀 좋고 훨씬 걷는 맛이 납니다. 그래서 이쪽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저쪽보다는 훨씬 사람이 많네요. 옛날에는 이쪽으로도 길이 있었나. 이쪽이 이제 가파르긴 해도 다 이 계단으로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걷기가 편합니다.
예, 계속 가서 찍어보겠습니다. 가면서.